아우, 저 백수 새끼 또 자빠졌어, 저 개새끼. 야, 얼른 일어나 좀. 야, 이 새끼야. 아우, 저 쌍 움직이네 저 새끼 저거 씨발. 뭐 하는 거야 저 새끼. 저 소파를 붙들고 뭔 통사정을 하고 지랄이여. 야, 이 새끼야. 어이, 혓바닥은 씨발. 어쩌 그리. 요 쌍 새끼. 안 일어나 이 새끼야? 빨리 일어나 좀. 똥꼬자리 씨발. 똥치면 학조발이 쌍놈 새끼. 너도 인생 씨발 잠 많아서 조졌어 쌍놈 새끼야. 아유 씨발.
아, 어, 유라야.
응, 뭐해?
어, 아, 오빠 일하고 있어, 지금.
바빠요?
어, 조금 오빠가 좀 이따 전화할게요.
지랄 연병을 하고 있네. 뭘 자빠지면서 씨발 바쁘게 뭘 바빠.
음.
개코다 하는 일도 없으면서 지랄하고. 아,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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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지기라. 아유 저 씨발 그냥.
아,
아유. 이제 일어나.
아, 아, 죽겠다.
뭐하러 끼나가 또? 또 담배 처먹으러 끼나가? 뭐 하는 거야 저 새끼? 저 새끼 저거 씨. 담배 뭐 수술을 뭐 지랄했다게. 담배 사 처먹을 돈 없으면 끊어 이 새끼야. 수술을 뭘 해. 그거 이어지지도 않아 이 새끼야. 아우 지랄하네. 아우 더러워. 아우 더러워. 저 새끼 게임하는 거 봐 저거. 저거 뭐야 뭐야. 야, 그거 뭐야 뭐야. 이 새끼 씨발아지. 야, 이 새끼 휴지는 뭐 지랄했다고 저렇게 말 갖다 놔? 밤중에 뭔 지랄했느냐 그 씨발. 뼈다구 사고 이 새끼야 뼈다구. 어?
엄마 어디 갔어?
찾지 마 이 새끼야.
아, 밥 먹으러 가야겠다, 씨.
쥐 새끼 밥 먹으러 갈 돈이나 있어? 백수 새끼야. 노상 처먹고 놀면서 밥 먹으러 어디끼 가는 거야? 야 이 새끼야. 어디가 저 새끼? 야, 어디 가니 너? 저 남의 집에 왜 가? 저 새끼 봐라 저. 그 앞집에 형님네 왜 가?
저 새끼 저거.
아줌마!
어?
아줌마! 안녕하세요. 그 뭐지? 그 엄마가 그 고춧가루 받아오라는데.
그래?
예.
아니, 형님 주면 안 돼, 저 새끼.
아, 예, 엄마 받아오라 했어.
저 새끼 그냥 다 담배로 다 날려버려. 저 새끼 주지 마, 형님.
갖다 드려야 돼.
네, 알겠습니다.
새끼. 저 새끼 나 안 줬는데 저도 저 씨.
예, 알겠어요. 드릴게요.
어이구, 저 형님 씨, 주지 말지 왜 줘가지고는.
예, 들어가세요. 예.
아유, 또 5만 원 찍혀버렸네, 쌍놈 새끼. 가져가면 그만인데. 참나 온 저 쌍놈 새끼. 환장하겠네, 씨발. 저 돈 받아가지고 씨발 순댓국 처먹으러 가네, 저 새끼. 아유, 형님이 주지 말아 했어야 되는데, 저 쌍놈 새끼. 아, 미치겠네, 저거, 씨. 여기는 편의점이잖아. 편의점 또 왜 가서? 지랄하네. 아이고, 뭐여, 저거 꺼먹다리는. 함부로 샀나?